2월 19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목적을 가지고 사십시오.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행하고 있든지 살펴보라. 목적을 가지고 가치 있고 정확하게 살고 어리석고 무분별한 사람같이 행하지 말고 현명한 사람, 분별력 있고 똑똑한 사람같이 행하여 시간을 아끼라. 모든 기회를 사라. 이는 그 날들이 악하기 때문이니라. 최근에 마귀는 세상을 적그리스도의 환경으로 몰아넣으려 필사적으로 시도하였고 그 결과 많은 속임수와 삶, 생계, 사업의 파괴가 초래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때마다 교회가 상황에 잘 대처하여 사탄의 모든 계획과 책략을 중단시켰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왜 애초에 그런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의 정욕을 채우기 위해 왕국의 원리들을 배웠고 그들의 성공을 이 땅의 것들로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 땅의 삶이 짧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이 정치인, 기업가, 공무원 혹은 누구든지 그리고 당신이 하는 활동이 무엇이든지 모든 것의 끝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목적을 가지고 사십시오. 주님으로부터 당신의 집중력이 흐트러지게 하는 것은 그 무엇도 허용하지 마십시오. 이익이 경건은 아닙니다. 당신이 재물을 얻고 이 땅의 것들로 성공하고 있다고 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정을 판단하기 위해 이 땅의 것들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또한 당신이 이 세상의 재물을 별로 가지고 있지 않다고 해서 절대로 당신의 심령과 소유를 다해 주님을 따르고 섬기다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땅에서 가장 위대한 일은 당신의 삶으로 주님을 섬기고 당신의 인생을 향한 그분의 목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온갖 얽매임과 거추장스러운 짐에서 벗어나 순수한 심령으로 기쁘게 주님을 섬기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성공을 세상의 성공의 상징들과 연관시키지 마십시오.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당신이 마주할 어떤 어려움과 상관없이 그분을 찬양하기를 즐거워하십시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또한 이것들을 알라, 즉 마지막 날들의 위험한 때가 이르리라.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탐욕을 부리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신성 모독하며 부모에게 불순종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우리는 위험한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을 사랑하고 탐욕을 부리는 그리스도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교만하고 부모에게 불순종하며 감사하지 않고 거룩함을 지키지 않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더욱더 자신을 살피고 마지막 때에 세상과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전적으로 주님을 섬기는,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주님의 목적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자신을 지키며 거룩한 삶에 마땅한 우리의 삶의 내용으로 채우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기 때문이라. 우리가 이같이 판단하노니 곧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었으면 모든 사람이 죽었느니라. 그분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은 살아있는 자들이 이제부터는 자기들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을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일어나신 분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 되심과 우리는 그분이 우리를 삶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목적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으로 주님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오늘날 세상의 어려움과 나에게 닥쳐올 도전과 상관없이 예수님을 기뻐하고 성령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신나며 주님을 섬기는 일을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재림이 가까워오고 있으므로 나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즐겁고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준비하며 깨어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